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찌를 보는 남자입니다. 오늘 비가 내리고 있는데 제가 비가 오는 우중에서 오늘 한번 이렇게 비 올 때 그 자연석들이 비에 의하여 씻겨 나가고 좀 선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지금 여기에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는 물들이 이렇게 많이 불어서 지금 이 상황까지, 지금 여기까지 물이 찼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곳의 상황이 어떠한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의 유형들 한번 보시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돌들이 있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이것은 제가 지금 막 물에 지금 올려놨던 돌인데요. 자, 이런 돌들이 있고요. 조금 이런 돌들 물속에 이런 돌들이 지금 있습니다. 예, 저 물속에는 제가 무릎 장화를 신었기 때문에 저 물속까지는 못 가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자, 한번 이쪽에서 쭉 한번 올라가면서, 자, 이런 돌들이 있고요. 한 가지 지금 아주 좋은 점은 돌들이 그 색깔이 다 보여요. 아, 마치 그 안경 닦지 않고 썼을 때 뿌였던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안경을 닦고 나면 선명하듯이, 예, 이런 것이, 여기 호피석인가요? 예.
자, 이건 무슨 돌일까요? 한번 보시죠. 야, 이것도 돌이 참 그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것도 한번 캐볼까요? 자, 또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도 참이 자연석을 보고 찍으면서 일단 선명하게 무늬도 나타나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참 좋은데요. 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많이 파였네요. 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요. 한번 여러분들이 또 한번 나오셔서 이 비가 멈추고 나시면 한번 바람 쐬러 한번 나오십시오. 제가 보여드리는 것과 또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에는 또 차이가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laughs> 일단 저는 초짜라 <laughs> 초짜의 서름은 어떤 것이 어떤 건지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그냥 문양 있는 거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예, 여러분들은 또 보시면 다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씻어 볼까요? 이렇습니다. 자, 또 한번 보십시오. 일단 우산을 썼더니 많이 고추장스러워서 우산 저기다 던져 놓고요. <laughs> 이렇게 던져 놨습니다. 자, 한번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가만히 있으라 저쪽에 아까 내가 언뜻 비춘 것 같았는데요. 아, 아니네요. 자, 이건 뭘까요? 또 아니고요. 이것도 뭡니까? 이건 또 뭡니까? 네, 이렇습니다. 아무래도 우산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화면이 보이지 않아서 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에도 또 이게 뭡니까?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물에 한번 씻어 볼까요? 그리고 뒤돌아보면, 아, 이런 건데요. 일단 우산 써야 되겠습니다. 우산을 쓰고, 예, 요것도 있고요. 자, 요런 것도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찾는 분들은 또 이런 것을 또 원하실 텐데요. 한번 뒤집어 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것도 한번 다시. 자, 이렇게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제가 찍고 있는 것이 좀 어지러울 수도 있으실 것입니다. 제가 이제 좀 미숙한 것이죠. 이 찍는 방법이라든지 속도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편하도록 그렇게 해드려야 되는데 아직 제가 그런 부분이 아직 미숙할 수 있습니다. 좀 발전할 때까지 여러분들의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수마가 된 그런 돌들도 있고요. 자, 여기서도 한번 보실까요? 조금 장소를 제가 조금 위쪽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조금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마이크를 여기에 끼웠기 때문에 아마 이 빗소리를 들으실 수 없을 텐데요. 지금 빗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헐적으로 조심하려고 하면 왜 이렇게 또 그 기침이 또 이렇게 날까요? 조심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이상합니다. 자, 비가 오니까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드러나네요. 예, 이런 것도 수마가 좀 잘 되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 모양도 참 좋은데요. 지금 볼 때는. 자, 한번 뒤집어 볼까요? 예, 동그란 찐빵처럼 잘 나왔습니다. 요것도 쬐끄만데 예쁘죠? 이런 것들도 있고요. 물론 요거는 방향을 제가 돌려봐야 되겠죠? 예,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아주 또 이렇게 또 폭 패인 그런 또 돌도 또 눈에 보이네요. 역시 비가 오니까 조금 이제 검은 건 검은 색깔로 선명하게 보이는군요. 자, 한번 천천히 좀 보실까요? 아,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무래도 더 하려고 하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여기도 예, 여기도 예, 여러분, 저는 지금 이렇게 좌상바위라고 하는 왼쪽에 왼쪽에 있다 해서 좌상바위죠. 혹자들은 자살바위다 이렇게 말씀들도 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런 설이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전해 내려옵니다마는 자살바위는 아니고요. 좌측에 어느 곳을 기점으로 해서 좌측에 있다 해서 좌상바위로 명명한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이 호피석인가요? 자, 일단 참 여기 이렇게 돌들로 여기를 좀 다듬어 놓으신 분들이 계십니다. 이곳에 환경지킴이 역할을 군에서 누가 환경지킴이로 명명하지 않아도 이 한탄강을 깨끗하게 아름답게 보존하고 싶어 하는 그런 어르신이 있습니다. 그분의 수고로 이렇게 좀 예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어서 저도 여기서 인사를 일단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뚝 선 저 좌상바위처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흔들리지 마시고 꿋꿋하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일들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